엑스선 진단기와 같은 방사선의 원리는 산업 현장에서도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비파괴 검사 시술은 투과력이 강한 엑스선이나 감마선을 쪼여 분해하지 않고도 내부의 기능 이상을 알아내는 것이죠. 비행기 엔진 검사나 용접 부위의 구멍 등 결함이 있는지를 알아냅니다. 방사선은 대형 용기나 배관 누수 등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요술방망입니다. 그리고 방사선은 제품 생산 공정에서도 다양하게 쓰이는데요. 방사선은 물질에 의해 에너지가 흡수되기 때문에 물질을 통과하면 세기가 약해집니다. 물질을 통과한 후에 방사선 세기를 측정하면 그 물질의 두께나 밀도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빠른 시간에 일정한 양의 음료수와 일정 두께의 종이나 금속, 유리 등을 생산하는 공정에 방사선 측정기가 활용되고 있습니다.